앞전에 올렸던 영상이긴 한데 음, 나레이션 좀 재미들여 가지고 설명을 좀 하면서 다시 한번 영상을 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bent over barbell row를 back extension machine에서 지금 당기고 있거든요. 보시다시피 중부 승모근하고 등상부 쪽에 수축이 일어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좀 그립을 좀 넓게 잡고 하는 편입니다. 어, 지금 뭐 등상부 쪽에 자극을 위해서 이렇게 하긴 하지만 가급적이면 그냥 뭐 등 전체에 자극을 좀 느끼려고 합니다. 아, 무게 별로 막 무겁지도 않은데 겁나 힘들어 보이네요. 자, 이번에는 이제 진짜 어, 바벨 로우처럼 음, 이제 광배근의 수축을 느끼기 위해서 견갑을 뭐 최대한 많이 안 접으려고 하는데, 아, 진짜 운동 못한다. 씨. 견갑이 접히네요. 어, 양옆 약간 아래쪽에 있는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광배근을 타겟으로 운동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따마 반동도 많이 쓰고, 씨. 뭐, 씨. 어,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이제 어, 아랫등 쪽에 자극을 느끼기 위해서 손바닥을 보시면은 반대로 잡았죠. 음, 언더 그립으로 잡고 열심히 당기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뭐 다 비슷비슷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음, 이 운동을 좀 해보신 분들은 이 그립을 이렇게 다르게 잡음으로써 느낌이 상당히 좀 다르게 옵니다. 그래서 좀 다양하게 하는 편이죠. 어, 이제 음, 데드리프트 하는 방식으로 해서 지금 백 익스텐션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척추 기립근 쪽에 자극을 느끼기 위해서 음, 이렇게 백 익스텐션으로 어, 기립근 운동을 하고 있고요. 어, 열심히 해야겠네요. 몸 상태가 영 안 좋네요. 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무게는 이렇게 지금 다리를 걸치고 있기 때문에 어, 고중량으로 할 수는 없어요. 힘을 다 빼고 나서 이렇게 빈봉으로 다시 한번 백 익스텐션을 하고 있습니다. Good morning 형태로 하고 있죠. 아침 인사 good morning 아시죠? 뭐 중학교 영어 다들 배우셨죠? 자, 이렇게 등 운동을 마무리를 합니다.